안녕하세요, 마리입니다.
이현입니다.
네, 또 오늘도 이현이가 좋아하는 가리비 구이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네, 벌써 올라갔습니다. <laughs> 입을 애들이 막 열 거예요. 자, 벌써 연 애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치즈구이. 간단하죠? 자, 이제 치즈 얹어.
자, 잡아봐라.
응. <laughs> 둘이 같이. <laughs> 거기에다가 치즈를 얹어.
얹고, 또 얹고.
음, 진짜 쉬운 요리죠. 이게 홍가리비래요.
오,
저기 지금이 철이라고. 음.
오,
오, 척척. 좋은데?
음, 응?
<laughs> 아니, 저 위에다 얹어야지. 어. 아, 아니야, 거기다 얹어, 거기다 얹어. 그러면 돼. 오, 애들이 입을 벌리면, 예.
오, 치즈 담당.
<laughs> 지글지글 해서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어 보이죠? 예, 지금 해산물이 철인 때라. 오, 또 입 벌렸다.
오, 알아서 입을 벌려?
어. 그럼. 그래서 또 거기에 치즈 얹고. 음.
얹고.
예. 아니, 약간 좀 짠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제가. 오, 이것도 움찔했어. 예. 모짜렐라 올리셔도 되고 그냥 체다 올리셔도 되는데 저는 좀 안 짠 에멘탈 썼어요, 이번에는. 오, 좋았어. 애들 입을 착착 벌려요.
오,
어, 좋지?
맛있어 보인다.
얘도 온다. 오. 네. 차례로 다 여는군. 해야겠다. 좋았어.
오,
걔를 약간, 약간, 아, 흐를까봐.
응?
아, 걔 손으로 한번 물고 젓가락으로 하는 게 나을걸? 뭐 튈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오, 잘 익고 있습니다. 오호, 좋았어. 아! <laughs>
오, 되고 있는 건가?
잘 되고 있는 거지.
음,
그리고 치즈가 아마 녹기도 전에 떨어지기만 하면 먹으면 되거든?
음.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살짝 불 줄여볼까? 오. 음. 얘네들은 왜 입을 안 벌리지?
저도 이 친구들은 왜?
어. 그러면서 익, 익으면서 먹, 익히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가리비.
꺼라.
치즈 녹는 게 보인다.
누구? 오, <laughs> 잘 보이세요? <laughs> 우리만 보고 지금 좋아하고 있나? 짠, 뜨거 뜨거 뜨거. 장갑을 꼈게 망정이지. 오, 끓어 끓어 끓는 거 보이세요?
보글보글.
<laughs> 보글보글. 오, 좋은데? 살짝 더 줄일까 불을? 오, 음, 맛있어 보이지?
어, 맛있어 보인다.
조금 줄이고.
이제 바로 가리비.
음, 바로 가리비 구이죠. 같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음,
<laughs> 예, 글쎄 치즈 한 조각을 스트레스입니다. 무슨 생지야. <laughs> 살짝 더 줄여볼까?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뭔가?
음. 오!
음,
어디서 튀었어? 오, 오늘 이거 안 벌릴 건가? 안 벌릴 거면 퇴장인데요. 아, 벌린다, 벌린다.
너무 예쁘다. 퇴장.
아, 알맹이가?
어, 없으면 이렇게. 어, 먼저 건져줄게. 먹어봐. 오.
음.
응. 아, 저거 녹는다, 녹는다. 자, 잡아봐. 쟤를 젓가락으로. 그리고 얘를 데려가.
이거?
어, 얘를 올려놓고 얘를 데려가.
음. 어느 거야?
잘 끓고 있는 얘 힘들이고.
아, 그거야? 오케이.
잘 끓은 거 보이시죠? 맛있겠죠? 자, 여기도 이제 저, 응, 맞아.
아, 바질?
예, 저 이거 좋아해서 저도 뿌리고. 오, 맛있겠다 지금 다.
일단 그리고 여기다가 뿌려요?
아니, 아니, 거기다 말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뿌려 먹자.
어.
오, 맛있겠다. 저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급 요리 같아.
예, 진짜 고급 요리 같죠? 간단하게 해서 드실 수 있는. 음. 예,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드세요. 나름 멋져 보이는.
어.
아니야, 나는 이거 말고. 어때?
음.
어, 먹어볼까요? 저도 어디? 전화 켰으니까 이렇게 들고 짜잔, 맛있어 보이죠?
음.
뿌려봐.
음.
<laughs> 예, 둘이 이렇게 뚝딱뚝딱 잘합니다. 음, 치즈 냄새 좋다.
음.
됐어? 네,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잠깐만 껐다가 먹어야 되겠는데?
아.
어, 빨리겠다. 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되겠다. <laughs> 오, 이걸요 이렇게 쓱쓱쓱 해가지고 짜잔, 보이시죠?
음.
음, 음흠, 음,
음, 맛있다. 야, 행복하다.
음, 과연 생각이야.
껍질 어디다 넣어야 돼?
음, 이부터.
음.
그냥 에멘탈이 딱 맞았다니까. 음, 맛있다. 짜지 않고 딱 좋은데?
음.
음, 아예 여기 이걸 다 뿌려줘. 여기 바질에 싹 다 뿌려줘 봐.
어느 거? 아, 오케이.
네, 이제부터 이제 본격 먹방입니다. <laughs> 이때까지는 거의 쿡방이었고요. 음, 음, 딱 뿌려서 어디 먹자. 이제 녹은 거 다 건져서.
오케이.
잠깐만.
와, 치, 치즈가.
행복해? 음, 이렇게 딱 녹여 먹어야. 네, 진짜 맛있어 보이죠? 슝.
와, 국물 보소.
음, 어우 뜨거라.
안에 국물이야.
<laughs> 음. 네, 아주 해피하게 국물이. 짜자잔. 네, 이 모양입니다. 이 모양. <laughs> 엄마처럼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먹는 거.
어떡해.
째로 위에다가. 그러면 좀 더 따뜻하게 먹지. 슝. 네, 치즈가 아주 그냥. 아니, 이건 뭐 요리 솜씨고 뭐고 그냥 제철 이거라 그냥 사서 이렇게 얹고 이렇게만 시작하셔도 너무나 맛있는. 음.
오, 이거만 또. 음. <laughs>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또 얹어줄까? 음, 해봐봐. 음.
음.
진짜 맛있다.
와, 대박이다.
<laughs> 어때, 아이디어 좋지?
음.
앉아서 먹으니까 훨씬 낫지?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탁월한 선택인데? 네, 오늘은 아주 치즈 선택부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음. 와, 대박 맛있다.
음. 자, 또 건져줘야지. 잠깐. 아, 너 할 수 있겠어, 네가?
음.
음.
나가?
음.
아, 이번에 치즈랑 딱 붙었다.
음. 오. 진짜 맛있습니다. 음.
음. 음.
<laughs> 말이 필요 없어. 너 건져 먹을 동안 또 거줘야지.
음.
오.
대박 맛있다, 진짜.
<laughs> 음. 음. 음흠. 음, 조금 짜. 음. 음, 감자 먹어요. 감자 줄게.
음.
네, 이 차입니다. <laughs>
이렇게 맛있을 수가.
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아니 이게 이 킬로그램인데요. 실은 그 한 판을 벌써 벌써 <laughs> 제 입으로 <laughs> 맛을 보느라 쓱싹 했고요. 예. 딱 에피타이저로 먹으면 정말 딱입니다. 내지는 좀 덜 드시는 분들한테는 <laughs> 주식으로 드셔도 되고요. 어, 그냥 금방금방 입을 벌리네. 음. 손발이 착착 맞는데 이제 아주 그냥.
음, 맞아.
음. 음. 오, 물, 물, 어, 슝. 안 뜨거워? 괜찮아? 음, 조심해라.
이제 치즈가 다
떨어졌어? 어떻게 치즈 가져와야겠네. 음.
생으로 먹어도 맛있어서 근데.
하긴 생으로 먹어도 괜찮은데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일단 했고요.
아, 너무 맛있다.
그러면 너무 맛있어? <laughs> 치즈를 가지러 가봐. 그러면 <laughs> 치즈를 가지러 가봐.
응? 음, 치즈 없어도.
어, 일단 생으로 좀 먹는 것도 좀 보여드릴까?
응, 응.
없으신 분들. 아, 이거 생으로도 맛있어요. 제가 벌써 한 판 했는데 짭조름해요, 되게. 그래서 음.
그러니까 간이 잘 되어 있어.
오, 입을 촉촉 벌리네. 이숑. 그러면 저 허브만 뿌려서 먹어볼까? 이게 그, 급하니까는. 오.
음,
응, 앞에.
음, 그건 다 된 건가?
아, 다 된 거야, 먹어. 오. 이게 떼봐가지고 너무 센가 보다. 떨어지기만 하면 조개는 네, 오래 안 익히는 거 아시죠? 네, 저도 배웠답니다. <laughs> 오래 익힐 필요 없이 뜯어지기만 하면 먹으라고. 음. 탕을 해서 먹을까 했는데 <laughs> 남는 게 없겠어요? <laughs> 아주 맛있게 먹어. 오, 얘네가 또 입을 안 벌리네. 얘들아, 이랑은 하루 했는데 입 좀 벌려봐. 알맹이가 없나? 없는 걸 좀 먹어보자. 잠깐만요. 응.
음,
네, 있으나 없으나 맛있습니다.
뭐,
<laughs> 공격이었어, 공격. 오, 깜짝이야. 어, 뭔가가 휙 나- <laughs> 날아가는데 보이셨어요? 너무 셌나, 우리?
깜짝이야. 뭐가 그냥 물방울 하나 같아.
어, 어, 뭔가 그냥 휙 하고 날아갔어. 어.
음,
입을 안 여네, 애들이. 이거는 그럴 가능성이 크지?
안에 비어있는 건가?
그러면 던져버리고 회를 넣고 여기로 열었다. 예, 있었네요, 있었어.
오,
음.
음, 관찰 중.
관찰. 어, 그냥 있는 거 먹어보게.
음,
한번 잠깐만 이렇게 해봐가지고 젓가락으로 뜯어지면, 아, 됐다, 요건 먹어.
음, 어허.
예, 그냥 이렇게 뜯어지면, 예, 먹는 거 아시죠? 오, 걸렸어, 걸렸어.
이거는 생으로
응. 오.
하나 잡아다가.
응.
치즈 있는데 좀 썰어야지. 아이고, 그냥 맛있다. <laughs> 어때?
음.
그냥도 맛있지? 또 그냥, 음, 또 새로운 맛이 있어요.
아, 그냥 또 먹어.
아이고, 흘렸다. 됐다. 예, 그냥도 예, 맛있죠.
어, 이건 다 된 것 같다.
음, 먹어봐. 음.
음,
또 이건 원맛이 있네요.
음,
음. 오. 그냥 쓱쓱 씹히는데?
음,
음.
음, 음,
음. 음. 국물이 맛있다. 진짜 국물 먹어야지.
음.
음. 조금 더 줄여볼까, 불을? 딱 끄고.
우와.
음, 좋았어?
이것도 다 된 것 같다.
아, 아. 치즈 먹어. 너 치즈 좋아하잖아.
음, 치즈 있는 거 먹고 있어.
그러면 이렇게 똑똑 떨어지는 거야. 오. 음. 음.
음,
아, 이게 국물이 많다.
음,
국물이 많아서, 어우, 음. 이것도 톡 떨어지네. 슝.
음.
우드다들.
와, 그냥도 맛있는데 치즈랑 가리비랑 먹었을 때는 설명할 수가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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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만큼 맛있다는 얘기? 그럼 치즈 먹어. 조금 더 치즈 잘라갖고 요거 마저 굽자. 아니면 요거 조금 더 올리든가. 음. 맛있어 보이죠? 더 올리고 치즈가 좀 더 썰어가지고 마저 먹자. 예, 근데 대신 <laughs> 좀 단점은 배가 부르지는 않는다. <laughs>
어, 어.
어, 어. 건드렸나 봐.
아, 국물 흘렸다.
아, 안 먹었구나. 좀 이따 줄게. 예, 이렇게 해서 <laughs> 이 킬로그램가 <laughs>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킬로그램 증발.
증발. 음. 그러니까 일 인에 한 일 킬로그램 이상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싸, 요새 철이라고.
그럼 우리 치즈 얹어서 조금 더 먹어볼까나? 인사드리고 음. <laughs> 인사드리자. <laughs> 먹느라 정신이 없어요. <laughs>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